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그 path, path 창에 이게 load selection 할 목적으로 어디나 이 썸네일 위에 이렇게 컨트롤 키 누르면 이런 표시 나오는, 아, 결국, 아, 레이어상의 어, selection을 도와주는 목적으로 많이 해주죠. 자, 밑에 요것도 있었고요. 뭐 해당된 부분에 있고, 요걸 누르는 거는 역시 load selection인데 path as a selection 이렇게 같은 느낌으로 나와 있습니다. 뭐 기타 여기 보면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주시면 좀 좋은, 어, 시험과도 관련이 있어요. 자, 보기 싫다, work path, 아니 path를 안 보이게 너무 붙어 있는 분들은 이렇게 내려서 보던가 안 보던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레이어로 넘어가 볼게요. 자, 화면이 좀 단순한 화면이라고 좀 생각해서 어, 예, 뭐 이런 걸로 해주셔도 좋아요. 제가 여기다가요, 어, 이렇게 엄지척, 엄지손 모양을 어, select로 이렇게 아니면 뭐 브러쉬를 이용해서 꾸미셔도 좋고요. 어때? 레이어 하나 만들어 주세요. 예, 여기는 뭐 아무 컬러나 한번 제가 넣어볼게요. 뭐, 뭐, 뭐 하시게요? 자, 어, 패스와도 관련이 있어요. Alt Delete 앞 색깔로 채우기. 좀 내려봐라. 자, 그 다음에 뭐 하지? 여기다가는 엄지척이니까 손가락들이 그렇지, 하나씩 하나씩. 에, 여기도 Alt Delete 앞에 색깔로 채워볼게요. 잠깐만. Select는 select끼리 움직일 수 있다? 움직일 수 있다. Select는 어, 네. 필요하다면 늘릴 수 있다? 어떻게 늘려? 어, 있어요. Select란 메뉴에 가보시면 어, select를 transform 해주세요. 아, transform selection. 아, 그러니까 얘를 좀 크게 좀 잡아주시고요. 아, 요거는 모양 자체를 좀 제가 잘못 잡았네요. <laughs> 자, 회전도 시켜줄 수 있어요. 아, 지금 형태에서는 범위를 추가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 어, 저 이게 지금 보여드리는 게 연관성이 있어요. 엔터 치면 점점점점 그대로 남아요. 이게 이제 이 방법은 어, Shift 키를 눌러서 추가, 아이고, Shift 키를 많이 누르면 예, 윈도우즈에서는 무슨 명령을 쓰라고 나오는데 이거 대신에 Shift, Alt Select 작업할 때 많이 쓰는 거니까 꾸역꾸역 옵션에 있는 저걸 누르지 마시고요. 자, 일단은 무작정 한번, 예, 저도 뭐 책은 아니지만 무작정 따라해 보시죠. 저 여기만큼은 Alt Delete. 어때? 두 개가 더 있어야 되는데. 마술봉이를 동원, 동원을 해서 얘만? 어, 그렇지, 얘만. 이 마술봉도 주의하셔야 돼요. 마술봉이 중에 옵션 중에 contiguous 이게 눌려 있으면은 하나를 찍으면 같은 색깔이 다수가 찍히니까 이 contiguous는 누를 때도 있고 대부분은 꺼주고 작업해 줍니다. 눌려 있는 걸 프로 끌 필요는 없는데 continue 아시죠? Continue. 뭔가 계속되는 그런 느낌이. Contiguous는 같은 색깔들이 동시에 지정이 돼요. 그래서 보통 눌러 있다면은 어, 단독으로, 이게 체크가 꺼져 있다면은 같은 색깔이 일제히 나타납니다. 그래서 눌려 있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기본 contiguous 체크가 되어 있는 거. Select. Select는 select로 이동할 수가 있죠. 어디까지 왔나? 이건 크게 좀 작아야 되겠다. 어, 캐릭터라고 할까? 캐릭터들은 손가락이 두 개 있고 뭐 그럴 때가 많죠. 세 개, 세 개, 세 개. 어, Select의 Transform Selection. 야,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clears throat> Select는 select를 크기를 여러분들이 얘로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Enter, Alt Delete. 손 크기가 좀 커져야 되겠는데요. 이거는 직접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브이툴로. 어, 아니, 예, 이제 layer 하나, layer 하나. 조금 늘어나야 될 것 같은데. 예, 제가, 예, Lasso, L, L이 lasso예요. Control T, select한 부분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범위를 또 달리 하실 수도 있어요. Alt 빼기. 어, 이렇게 하면 다 사라지는구나. 마술봉 W, 크기 줄이기. 색깔 채우고 난 다음에 얘만 Control T로 이렇게 줄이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예, 뭐 제가 뭐 나름 조형 감각을 가지고 어, 예, 제가 L, 예, Polygonal Lasso Tool로 제가 손 모양을 이렇게 잡아봤는데요. 어, 그냥 그런 대로는 볼만하죠? 자, pen tool을 못 쓰시면 select라도 잘 쓰시면 아주 좋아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게 시험 대비가 될 수도 있어요.
어, 지워주고, 그렇지. 에이, 여기 대충 하자. 대충 하자. 그만할까? 그만. 자, 자, 나름 엄지척을 해봤는데 약간, 예, 뭐 느낌으로 봤을 때는 잘한 건 아니었지만, 예, 뭐 브러쉬로 뭔가 그리시는 것도 괜찮은데 select를 이렇게 해서 형상을 한번 잡아봤어요. 이 그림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어, select 할 만한 어떤 대상을 만들어 보세요. 예, select 할 만한 그 대상을 만들어 봤고요. Load selection. 점점점점점점 보이고 있죠? 아, 물론 우리 친구는 저를 도와준 거예요. 예, 뭔가 서로 통한다고 해요. 뭔가 통합니다. 이 통하는 이 select 자체, selection 돼 있는 load selection 자체에서 패스 창에 가보시면 이게 뭐지? 어, 그러니까 select 한 거를 내가 패스로 만들어 줄게. 어? 뭔 얘기야? 그러니까 너 펜 툴로 딴 거 같은 느낌으로. 아, 과연 믿을만 할까요? 자, 멀리 있지만 이렇게 select는 이렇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가까이 놓고 보여드리죠. 이거 누르게 되면은 펜 툴로 딴 것처럼 형상이 보여져요. 펜 툴을 못 쓰시는 분들은 약간의 selection에 저런 색깔 칠하는 정도 조금 알아두시면 여러분도 저 select 한 걸 가지고 패스화된 그런 형태를 얻어낼 수가 있어요. 야, 이거 멋있는데, 어, 여기는 엄지척이라고 이름을 세이브 패스 해보자. 엄지척. 어, 펜 툴로 따고 계셔도 괜찮아요. 어, 예. 하지만 이것도 좋지 않나? 예. 여러분이 잘 모르는, 어, select 한 거를 패스로 전환시키는 요거. 요거 지금은 활성화가 안 돼 있지만 어디든 잘 은행과 같이 저장을 잘 해준 거기 때문에 thank you죠. 얼마든지 컨트롤 클릭. 어, 어, 내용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어, 그냥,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형상을 좀 잡아서 이거는, 예, 이거는 뭐야? 예, 벙어리 장갑 추가를 눌러서 이거는 잘 하실 수 있잖아요. 벙어리 장갑은 아니지만 형상을 이렇게, 그렇지. 예, 요거를 패스로, 어, 요게 약간의 비밀이었습니다. 요때만 나타나요. select 한 걸 가지고 패스 만들어 줄 테니까. 어, 내가 주는 게 있으니까 너도 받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야. 예. 요거 알아두시면, 어, 시험 준비할 때 어떤 형상 자, 이 보이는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어, 일 급 시험에 나왔던 내용인데요. 어, 모양이 물고기 형상인데 형상이 되게 복잡하죠. 자, 여기는 자체를 어, 별도의 정해져 있는 custom shape, 물결 모양, 그다음에 타깃 모양이 있고요. 그거 외에 위에 보시면 그 패스 저장이라고 되어 있죠. 거기에 저장해야 될 물고기. 네, 이게 이제 정해져 있는 내용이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어, save path, path 저장해라, 물고기 모양 이렇게 좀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 여러분들이 작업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물고기 모양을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해 보이죠? 자, 그러면 이제 새 문서에다가 빈 공간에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놓고요. 지금 보이는 형상처럼 어, 예, polygonal lasso tool을 이용해서 물고기 형상을 어, 제 손 가는 대로, 물론 이제 종이 보시면서 에, 아, 이 시험지에 이런 모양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난 비슷하게 그려봐야지, 그리는 게 아니라 select 작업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안에 뭐 물고기 눈 부분도 이렇게 구멍이 나 있고 막 그래야 되는데, 아이, 나는 그냥 select만 잘해. 색깔을 앞에 있는 컬러로 채워봤습니다. Alt Delete. 이만큼은 범위 정해놓고 Delete. 원형이죠. 이만큼은 아가미만큼을 범위를 정해서 select하고 Delete. 구멍 났어요. 네, 비슷하죠? 똑같이 만들 수는 없습니다만 어, 제가 간략히 보여드리는 걸 이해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 모양 자체는 원래는 이, 이 영상으로만 끝나는 거 아니라 이렇게 만드는 마스크도 해볼 예정인데요. 조금 다듬어야 되겠네요. 음, 아무리 봐도 안 예쁘네요. Delete. 예. 펜 툴보다는 좀 빠를 수도 있습니다. A 방법. 지느러미 종이 보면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 덜어낼 부분은 delete로 없애고 추가할 부분은 이렇게 어떤 컬러든 상관없어요. 여기도 예쁘게 다듬어 보겠습니다. 색깔 Alt Delete.
Alt Delete. 예. 여기는 안에 구멍이 나야 되기 때문에 Select Delete. Select에서 Delete. 여기가 너무 안 예쁜데 요거, 요만큼은 도려내야 되겠다. Delete. 네. 가만있어 봐. 모서리가 너무 날카롭다고요? 음, 부드럽게 Delete. Delete. 이 형상을 낸다는 건 아니에요. 어, 요런 꼼꼼하지 않은 부분 같은 경우는 다듬어야 되겠습니다만. 자, 움직여 보시고요. 움직여 봤고 개별적이죠? Load Selection, 컨트롤 클릭, 해당된 썸네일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이 표시가 바로 select한 거를 work path 만들어주는 친구고, 더블 클릭 save path 한 겁니다. 고유의 이름을 어, fish, 예, 물고기 아니 fish라고 한번 정해봤습니다. 이게 save path 한 거예요. 근데 단 여기 이제 컬러도 들어가고 해야 되는데 이거는 형상만 있을 뿐 어, 실제는 표현을 못 해주는데요. 자, 하나가 된 건 맞아요. 해당된 어, work path, 저장해 놓았던 path 형태로 지정해 놓으시고, 여기 보시면 custom shape라고 보이는 이, 이 군이 돼야 돼요. 여기는 고유의 모양이지만 이거는 여러분이 만든 거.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요소가 돼야 되는데, 여기 등록하는 방법이 예, 우리가 별도의 어, 한국에서 보는 GTQ 시험에 나오는 예, 별도의 shape 그룹군이죠. 어, 본인이 만든 거를 등록하고 싶을 때는 방금 보셨던 path에 있고 어, 선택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 하나라는 걸 느껴보시고 안에 구멍까지 고려를 한 거예요. Edit, 편집, Define, 등록하다, Custom Shape, 바로 이것들. 아까 구멍이 뚫려 있는 물고기 눈, 꼬리 지느러미 포함을 해서 얘를 누르시게 되면은 여러분은 여러분이 만든 shape로 등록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등록이 버튼을 누르고 난 다음에 이름은 뭐 아무렇게나 지정해 주셔도 돼요. Shape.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걸 누르고 난 다음에 여기 리스트에 보니까 예, 예, 바로 이 친구가 보이시죠? 예, shape 등록한 겁니다.
예, 너무 펜 툴이 어려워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이 방법을 A 방법으로 한번 제시해 드려보고요. 쉐입를 편집하는 방법 A에 이어서 이런 내용을 정식으로 만약에 해야 된다면 여러분들은 하나하나 그려가면서 표현을 해야 되거든요. 자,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니까 큰 의미는 없고, 비어있는 공간 거기다가 방금 전에 만든 커스텀 쉐입로 어, 여기는 분명히 쉐입에 맞춰 놓으셔야 돼요. 고유의 컬러를, 지정된 컬러를 정해놓고 채워지는 색깔과 테두리 색깔, 네. 필요에 따라서는 테두리를 증가시킬 수 있는데 파워포인트에서 보는 도형과도 비슷합니다. 자, 한 마리가 제대로 나왔죠? 아유, 여러 개를 그릴 필요는 없지만, 자, 소정한, 소정의 목적이 달성됐죠. 물론 녀석 편집도 가능한데요. 자, 그래서 어떤 방향이든, 자, 제가 재밌게 한번 구성해 본 내용이었습니다. 예, 앞에 A 방법도 여러분들이 꼼꼼하게만, 어, 선택 도구를 이용하시면 좋겠고, 지금은 처음으로 만드는 거예요. 펜 툴을 이용해서 자, 일일이 하나하나 형상을 보면서 약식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림을 보면서, 어, 종이 시험지를 보면서 하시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하나가 됐으니까 예, 하나의 움직임, 도형을 추가하기, 이렇게 한번 그려본 거예요. 예, 그리실 때는 여기 패스인지 쉐입인지를 잘 보셔야 되고, 예, 혹시나, 어, 다른 형태가 나와 있는지 잘 확인해 보시고요. 패스가 아니라 쉐입, 전혀 별개인 레이어에 그려져 있는 형상이 되더라도 걱정하지 마시죠. 이거는 new layer, 이거는 combine, 같은 레이어. 어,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는 레이어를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떨어져 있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두 개의 레이어를 머지 쉐입를 누르시면은 하나가 되는 거기 때문에 차라리 떨어져서 작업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계속 추가되고 있는 상태.
예, 이게 노가다거든요. 예, 그 다음에는 이 대상이 멀리 떨어져 있는 거 별개로 안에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아까 물고기 눈, 요거를 subtract, 빼기, 이런 구멍이 납니다. 예. 지들끼리 복사도 가능하고요. 얘는 빼기. 언제든지 눌러놓고 선택해서 더할지 뺄지. 근데 안에 있는 애는 의미는 없어요. 빼기 모드를 쓰셔야지 좋아서 따로 만드는 애를 거기다 위치를 해주시면 이런 구멍이 나 있는 형상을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여러 모양인데 한꺼번에 그리는 게 아니라 따로따로 그려놨다가 머지 혹은 subtract, 빼기, 모양이 파먹은 모양이죠. 예, 이렇게 해서 형상들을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이거는 어, 따로 아가미가 있었죠. 반 꺾어서 이렇게 두 개의 점으로 표현한 거였죠. 레이어를 한번 볼게요. 따로 돼 있더라도 오히려 잘 됐다. 예, 마음의 위안을 가지시고 둘을 레이어 선택한 다음에 merge shape, merge라는 건 합친다는 뜻, 쉐입. 근데 실제 보시면 실제는 여기는 안 보여요. 어디 갔지? 같은 위치에 기본 합친 거기 때문에 검은 화살표로 이렇게 선택해 보면 안에 녀석이 보이고, 녀석을 선택해서 위치 잡아보고 여기 보시면 combine이 아니라 빼는 subtract. 자, 선택해서 Alt 키를 누르면서 이 녀석을, 예, 이건 전체 움직이는 거고 이거는 하나의 오브젝트만 움직이는 거예요. 뺄 수도 있고 이게 중간에 걸쳐서 어, 잘게 잘게 어떤 회, 횟감 같이 지금 나눠져 있네요. 이렇게 나눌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방법은 어, B번 방법이라고 어, 볼 수가 있는데 이 방법을 <clears throat> 주로 많이 작업을 하십니다. 자, C번 방법은 하나 추천해 드리자면 일러스트레이터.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형상을 만들고 난 다음에 그냥 붙이시면, 네, 요거는 이제 하나가 됐기 때문에 무브 툴로 움직여 본 거였습니다. 자, C번 방법은 예, 일러스트레이터인데요. 뭐, 뭐 크기나 이런 걸 봤을 때 웹에 맞춰서 크기는 전혀 상관없고요. 새 문서를 하나 만들어주고, 일러스트레이터를 할 줄 아시는 분들은 포토샵 일 급 GTQ 시험은 어, 문제로 아니라고 하면 좀 거짓말 같은데 솔직히 별 문제가 아니에요. 어, 도형 도구 무지 많고요. 이렇게 해서 물고기 형상만큼을 타원을 하나 그려보고, 형상은 그냥 편한 모양 잡아보고, 여기도 펜 툴이 있거든요. 꺽쇠로 부러뜨려주면 물고기는 어, 금방 나왔고요.
간단하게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이때 어떻게 붙여줄까? 어, shape로 붙여주면 좋겠다. Shape, shape layer. 오케이. 자, 왔는데 살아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살아있네. 네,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가지고 쓰고 싶은 컬러도 써도 되고. 예, 살아있죠. 편집 가능한 상태가 됐기 때문에. 그리고 path 창에서도 어, 내용이 보입니다. Save path 하라고 했죠? Path에 더블 클릭, Save path 피씨 투. 오케이. 예, 형상 하나하나가 살아있기 때문에 여러분 편집하고 싶은 대로 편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다양한 방법, 어, 일 번 Select Tool로 지정해서 어, path로 전환시키는 방법 제일 추천해 드리고요. 어, 당연히 포토샵에서 작업하는 방법, 어, 이 세 번째 방법은 어, 일러스트를 다루실 줄 아셔야 되기 때문에 어, 이 방법 같은 경우는 어, 별도로 어, 좀 나중에 배우신 다음에 익혀보시면 좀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